저희는 맞벌이 부부거든요. 남편도 저도 이제 직장을 다니기 때문에 시간을 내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네.
매트리스 종류가 워낙 많잖아요. 꼼꼼하게 따진다고 해도 뭐가 뭔지 잘 모르기도 하고 번거롭지도 않으면서 손쉽게 구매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매트리스는 아무래도 부피랑 무게가 있다 보니까 가격도 만만치 않고 배송도 좀 쉽지 않잖아요. 매트리스 설치 기사님이랑 배송 시간을 좀 정하기도 어렵고 또 누가 솔직히 우리 집에 좀 들어오는 것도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요.
구매하는 과정들이 좀 번거롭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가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배송 신청하고 며칠 기다렸다가 배송 기사분들이 오시면 다시 설치해야 하고 좋은 제품을 선택하기 위한 당연한 과정이긴 한데 너무 번거로웠어요.
그런데 락앤롤 매트리스는 간편하게 인터넷으로 구매할 수 있고 또 바로 집 앞까지 배달을 해주니까 배송 걱정을 훨씬 덜게 됐어요. 게다가 이제 배송비도 무료여갖고 정말 깜짝 놀랐고요.
저는 직접 가서 구매했어요. 매트리스 하나 사면 배송 기사분들이 무겁게 운반해 오셔야 하잖아요. 그런데 락앤롤 매트리스는 번거로운 과정 없이 손쉽게 들고 올 수 있어서 좋았어요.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여자인 저도 어렵지 않게 운반할 정도였거든요.
신기했어요. 포장을 뜯으니까 매트리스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더라고요. 비닐팩만 또 제거하고 매트리스를 이제 펴기만 하면 되니까 설치가 무척 편리했어요. 구매하고 이제 바로 그날부터 사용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았고요. 혹시 압축이 좀 되어 있어서 매트리스가 좀 너무 하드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막상 펴서 사용을 해보니까 굉장히 푹신하고 편안하더라고요. 예.
오래 사용하다 보면 쿠션이 죽지 않을까 염려했는데 시간이 지나도 한결같이 편안했어요. 소재도 너무 부드럽고 따뜻해요. 게다가 친환경적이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환경부에서도 인증했다면 더 말할 것도 없죠.
매트리스 하나에 신경을 참 많이 썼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합리적인 것 같아요. 가격도 기능도 모두 참 합리적이고 만족스러워요.
군더더기가 없다고나 할까? 편리함도 그렇고 편안함도 그렇고 소비자를 너무 만족시키는 제품인 것 같아요.
편안함에 편리함까지 담은 뭐 그런 느낌? <laughs> 편리함, 편안함?
락앤롤 매트리스 덕분에 마음까지 편안해요.